그리고 정훈이 전자수첩 사건. 엄마! 땅바닥에 전자수첩이 이름도 없는 게 떨어져 있었어. 내가 하나님 앞에 전자수첩 놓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왔어. 정훈아, 그거 응답 아니야. 그걸 바르게 가르쳐줘야 돼. 정훈아, 진짜 응답이 아니야, 그거는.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면, 다윗을 기뻐하시면 목동 다윗을 나라도 주신 분인데 그거 못 주시겠냐. 그거 잃어버린 애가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 이름 안 적혀 있는데. 그거 그대로 놔두고 네가 갖고 있으면 걔는 잊어버려서 어떻게 되냐면 또 다른 데 또 떨어졌는데 이름 없다. 그러면 이거 내 것도 잊어버렸는데 뭐. 범죄를 확산시켜. 그리고 네 옆에서 본 애들이 있잖아. 그걸 응답으로 보는. 아, 저게 응답이구나. 네가 아무리 전도를 해도 그런 인간들밖에 못 만들어. 응답을 틀리게 하는 인간들. 세상에서 사는 사람이랑 원리가 똑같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거 갖다 주고 이거 야 얼마나 고맙겠냐. 네가 이렇게 귀중하게 여기는 거 몇십만 원을 선물로 받았는지 지가 돈을 모아서 샀는지 그거 어떻게 알겠어. 너한테 귀한 거라면 걔한테 얼마나 귀하겠어. 이거 돌려주자. 그게 응답이야. 그리고 그거 가지고 있는 그 사람, 고마운 사람에게 우리가 복음 전해주면 얼마나 마음은 열리겠냐. 그 영혼을 잡는 게 응답이지. 그러니까 정훈이가 짜증이 났지만 지가 생각해도 맞거든. 그러니까 알았어 엄마, 내가 월요일날 가가지고 이거 갖다 줄게. 갖다 줬는데 선생님들이 뭐라 그런 줄 알아? 야, 이거 너 가지지 그랬냐? 이름도 없는데. 정원이를 이쁘게 잘 봤으니까. 너무 가난하고 아빠가 갑자기 부도나가지고 저기 했는데 반장으로서 막 열심히 하고 성경도 열심히 읽고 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정원이한테 주고 싶은 거야, 선생님들도. 그러니까는 야, 이거 네 이름도 없는데 너 가지지 그랬어. 아니에요 선생님. 이거 찾으면 꼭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 나타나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왜? 우리가 복음 전할 거니까. 근데 그 친구는 나타나지 않았어. 근데 학교에서 그 뭐지? 국회의원 상을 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얘한테 주고 싶은 거야. 그런 응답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뭐가 응답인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정원이 등록금 사건. 그치? 고3 때 다른 애들하고 전부 다 근데 등록금을 안 냈는데 등록금 안 낸 사람들을 반에 안 보내. 그리고 전부 다 도서관에 모여놨어. 5, 60명을. 그러니까 1학년, 2학년, 3학년들은 거의 다 내지. 정원이 혼자밖에 없었어. 2학년들, 1학년들 다 모여 있는 거야. 정원이가 엄마 나 이것 때문에 창피해 죽겠어. 학교도 못 들어가고 공부도 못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근데 나는 전도 선교사 훈련원에서 장학금 응답이 왔다고. 40만 원이. 이거 가지면 정원이 20몇만 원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거 받아서 뭐 해야 되냐면 그 다음 학기를 등록을 해야 돼. 돈이 없어. 근데 뭐가 응답이나? 아, 내가 그냥 가서 훈련만 받으면 되지. 뭐 1학기 한 학기를 더 뛰어넘지 못하더라도 공부하는 게 응답이니까. 그러면 내가 돈 안 내고 정원이한테 이 등록금을 내줘야 되겠다. 그러고는 정원이가 엄마 돈 빨리, 아침에 일어나니까 돈 빨리 줘. 나 빨리 가서 딱 내고 빨리 이제 들어가고 싶어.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왜 이런 사건을 주셨지? 아, 가장 낮은 이 학교 현장에서 진짜로 돈이 없어서 못 내는 그 사람들, 그 친구들의 무리에 우리 정원이를 저기를 했다면 그 가난한 마음의 그 친구들, 거기에 복음 받을 자가 있겠다. 그리고 정원아 엄마랑 같이 가자. 그러고는 엄마랑 같이 갔단 말이야, 학교를. 학교 갔더니 이제 그게 뭐 8시인가 9시에 서무과의 문을 열어. 그러니까 서무과의 문이 안 열린 상태에서 아이들이 왔는데 그 50몇 명이 된 애들이 이제 그 반에 안 보내니까 엄마들이 어디서도 돈을 구해가지고 그냥 다 한 거야. 어저께 해결을 한 거야. 그리고 몇 명이 남았냐면 4명이 딱 남았어. 정원이가 5명이 딱 남았어. 3명은 창피한 것도 모르고 뭐 한 것도 모르고 지네들끼리 막 쭉딱쭉딱 하고 있고, 한 사람이 코가 쭉 빠져 있더라고. 내 전도자의 일기 안에 그 아이 이름이 다 있어. 그 친구가 고개가 쑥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저 친구구나. 저 친구에게 복음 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낮아지게 하셨구나. 정원이가 돈을 못 내는 상황을 주셨구나. 그러고는 정원이하고 같이 그 친구한테 가서 말을 걸었어. 너무 힘들지. 우리가 살다 보면 엄마 아빠가 문제를 다 해결해 줄 것 같아도 엄마 아빠가 보호자가 못 돼줄 때도 있어. 우리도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빠가 부도가 나서 정원이도 지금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어. 근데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네가 하나님 자녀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너도 응답 받을 수 있어. 그러고는 그 얘기를 해주고 아줌마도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기도를 딱 해주고 뒤돌아 돌아서는데 그 사람이 네가 되라는 거야, 하나님이. 그 돈을, 얘 돈을 내주라는 거야. 얘의 기도 응답의 사람이 돼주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정원이는 엄마 막 복음 전했으니까 빨리 막 끌고 가서 이제 빨리 올라가고 싶은 거야. 이제 얘는 나 돈 냈어 하고 딱 올라가고 싶은 거야. 서무과에 갔어. 정원이 거 다 정리를 하고 나서 돈 20몇만 원이 남았는데 거기서 그 친구의 이름을 내가 얘기를 하면서 그 친구는 얼마를 내야 되냐고 물었어. 그랬더니 그 서무가 보시는 그분이 내주시게요? 이거 딱 묻더라고. 그래서 아니 얼마인지 한번, 왜냐면 돈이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으니까 탈탈 털어갖고 진짜 한 3만 원 빠지고 그 돈을 다 내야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예, 제가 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놀래갖고 날 쳐다보더라고. 그러고는 그 돈을 내고 걔한테 얼른 그 소식을 전해주고 싶어서, 정원이는 엄마 빠빠이 하고 나 올라간다 그러고 올라가고, <laughs> 나는 정원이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내가 친구야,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셔서 아줌마가 이거를 해결했으니까
십몇 년 전에.
그거를 이제 너도 올라가서 공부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다음에 아줌마랑 만나가지고 이렇게 말씀 운동하자. 네 안에 들어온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지 않겠냐? 하고 이제 했는데 그 뒤에 걔를 만나지진 않았어. 왜냐면 얘가 또 쪽팔릴 수도 있어. 내가 이 도움을 받았다는 그거에 대해서 쪽팔릴 수도 있고, 그 친구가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영접만 하고 끝났지만 또 다른 친구들이 다 연결이 됐어. 그러면서 우리 정원이한테 내가 뭘 심느냐면 진짜 응답이 뭐라는 거. 그게 기도 응답이지. 문제 해결됐어. 아, 나 이러면 돈 문제가 있었는데 이 문제 해결됐. 이거는 절대로 응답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그런 게 응답이야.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도 그게 응답이야. 왜? 복음의 비밀을 이론적으로만 알았거든. 자, 그래서 믿음의 기도를 가르쳐 주는 거. 어떤 게 믿음의 기도야? 막 땡깡 기도, 응답받은 거. 우리가 후회하고 허망된 게 얼마나 많아. 믿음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믿고 기도하는 거야. 이걸 주실까 안 주실까 이게 아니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인데 넘치도록 얼마나 주고 싶겠나. 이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되니까 믿음이 되어져. 그래서 당장이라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신데 그 문제를 내게 허락하시면서 내게 깨닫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뭔지 그게 궁금해. 하나님, 당장이라도 주실 수 있는데 이 문제 통해서 나한테 영적으로 무슨 메시지 하시려고 이런 거를 주시나요? 내가 무엇을 갱신하기 원하시나요? 내가 뭐 고쳐야 되나요? 이 문제를 통해서 또 내 고칠 점도 발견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믿음의 기도야. 안 믿고 기도하는 거는 열심히 기도하는 거야. 주실지 안 줄지 모르면서 그냥 땡깡 하면 열심히 할까? 그치? 전부 다 이런 기도하고 있다니까. 당장 내게 내가 원하는 응답을 하시지 않아도, 그러니까 나는 내가 원하는 응답이 있잖아. 근데 그런 응답이 나한테 오지 않아도 하나님이 더 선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나는 알아요. 나는 지금 이게 해결됐으면 좋겠지만 내가 원하는 건 이거지만 하나님이 그 문제를 지금 당장 해결을 해 주시지 않아도 더 선한 계획이 있음을 알아요.
전도자료 공모전 응답이 왔어. 근데 목사님들 이름이 있으니까 다락방 안에 교회에 목사님들 이름이 있으니까 내 이름이 제명이 됐어. 최우수상, 우수상 하나도 없이 장려상으로 끝이 나버렸어. 그리고 그 뒤에 전도자료 공모전이 안 일어났어. 어떤 이런 하나님이 있지? 그게 아니라 뒤돌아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여기서 상을 받았다. 그러면 다락방의 증인이지. 근데 난 다락방을 살릴 사람이 아니잖아. 온 천하 만민을 살린 사람인데 다락방의 증인이 되면 다락방에선 좋아하겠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좋은 사람이 못 돼. 절대로 나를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근데 기존 교단도 사랑하시고 다른 교회도 사랑하시는 그 목사님, 하나님이 나를 더 큰 그릇으로 세워주기 위해서 여기서 증인으로 안 세웠구나. 그런 것들이 발견되어지더라고. 그리고 제주도에서 선교헌금. 집사님이 제주도에 이렇게 매주 내려와 주세요. 우리가 자비 될게요. 비행기값 될게요. 안 돼도 돼요. 나는 목회자도 아니고 나는 직장도 있고 내가 지금 당신들 때문에 우리 교회를 내려놨기 때문에 교회에다 헌금 안 해도 된다. 근데 내가 지금 내려오는 차비나 이런 모든 것들이 내 선교 헌금이고 당신들이 잘 자라나주면 교회 성전 건축 헌금이다. 안 해도 된다. 근데 그 돈을 모았어. 그 사람들이. 근데 그 모은 돈을 내가 만약에 내가 받았다 그러면 그걸로 나 이렇게 했더니 그 사람들이 나한테 돈, 이게 끝이잖아. 근데 그걸로 누구 하나를 살렸어? 김미정이가 서울로 올라오는데 비행기가 없잖아. 근데 그걸로 비행기 값 올라와서 제자 하나를 세우는 그 응답을 주셨잖아. 그게 응답인 거야. 자, 응답을 잘 받는 자는 내가 받고 싶은 응답에 초점을 맞추는 자가 아니라 그보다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를 원한다. 진짜 응답 잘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기 때문에 신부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응답을 못 받는 거야. 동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동기에 속지 않으시지. 세계복음화를 외치면서 계명 깨고 막 살아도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 되어줄 줄 알고 방종을 일삼는 개망나니 하나님 자녀들, 금쪽이들. 그 사람들한테 하나님 응답 주겠어? 복음으로 인해서 허락된 자유를 육적인 자유로 오해한 자들. 그래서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그치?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주신 자유는 막 살고 막 복음을 깨라고 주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그렇게 오해하고 믿는데 그 사람들한테 응답 주면 어떻게 되겠냐고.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 간섭하시는 분이야. 내가 잘못됐는데 간섭을 안 한다. 그러면 그게 사생자인 거지. 사생자인 간섭 안 해. 내가 내 아들 아닌데 뭐하러 간섭하냐고. 내 아들이니까 잘못 가니까 잘못 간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매도 치는 거고 하는 거지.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은 난 신경 안 써.
우리 그렇잖아. 자, 영적인 생명이 태어났지만 제대로 양육해 줄 자가 없어서 잘못 양육되어져서 계명을 깨면서 복음의 흠집을 내고 다니는 자들을 제대로 양육하는 것이 올바른 전도의 방향이다. 그러니까 전도는 바깥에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게 전도가 아니라 양육이 됐는데 틀리게 양육이 됐어. 그 사람들을 방향을 바꿔주는 거. 그게 뭐다? 전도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서에 보면 뭐라고 돼 있지? 광야의 타조 같다다. 새끼 놓고 자라나게 해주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어지는 거지. 올바른 양육이 되어져야 타락과 방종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오는 손해를 누리고 십자가의 희생을 감격으로 누리고, 내가 어떻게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손해볼 수가 있으면서 손해보면서 감사할 수가 있지? 주님을 닮아 거룩해져가는 성화를 누리고, 내가 옛날에는 이랬는데 점점 점점 내가 이렇게 화가 안 나네? 열이 안 받네? 그렇게 우리가 올바로 자라날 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의 비밀을 열어주시게 되어지거든. 아, 말씀이 열려. 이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이런 것들이 다음 단계로 또 열려. 이 깊은 말씀들이. 그러다 보니까 신부의 신앙, 친구의 신앙까지 열리게 된 거야. 사명자를 만나는 좋은 전도의 열매를 누리게 되는 것이다. 좋은 만남, 그지? 영적인 시력, 날로 날로 이제 점점 점점 눈이 높아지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열려지게 되어지지. 방종과 누림의 차이를 알게 되어지고.